안녕하세요. 저는 농협은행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진영 과장입니다. 일한 지는 십오 년 정도 됐고, 예, 예, 질- 은행원에 관해서 질문하시면 어, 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행원은 기본적으로 금융 업무를 하고 있어요. 금융 업무라고 하면 개인 금융 업무랑 기업 금융 업무가 있는데, 제가 일하는 거는 개인 금융이고, 개인과 기업 금융의 차이는 개인을 대상으로 하냐, 기업을 대상으로 하냐에 따라 달라요. 개인 금융 업무 중 은행원이 하는 기본적인 일을 말씀드리면 수신 업무가 있고, 예금 계좌 개설, 입출금 업무, 펀드나 파생상품 계좌 개설, 그리고 보험 업무인 방카 업무, 카드 업무, 그리고 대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은행원은 금융 지식도 중요하지만 영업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양한 과 출신들이 많아요. 어문, 정치, 공학계열 출신들도 종종 있고, 그래도 절반 이상은 경영이나 경제 등 상경 계열 출신이 많이 있습니다. 대학교 수업에서 경제, 회계 등의 강의를 배우는 것이 중요하니까 자연스럽게 이제 상경 계열 출신들이 절반 이상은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대학교를 다니고 취업 전선에 뛰어들어야 되니까 어떤 직업을 선택하냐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러다가 저희가 은행을 방문하게 됐는데 그 직원들의 활기찬 모습과 전문적인 그런 모습들 너무 보기 좋았고, 그래서 은행원이 돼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은행은 사람을 대면하는 직업이니까 기본적으로 상대편을 배려하고 상대편에서 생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상품을 판매하는 직업이니까 기본적인 상품에 대해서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고 열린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어, 이제 다양한 은행 업무를 처리하다 보면은 요즘에는 그 진상 고객들이라고 하죠. 본인들의 마음에만 맞게 일을 하려고 하는 그런 진상 고객들을 대할 때가 제일 힘듭니다. 고객님들이 은행에 와서 상담을 하죠. 그래서 사회 초년생들이 금융에 관한 상담을 많이 요청을 하는데, 제가 그 급여에 맞게 적금이나 펀드, 연금 등 여러 가지 설명을 해주면 그분들이 저의 말을 듣고 그대로 계획을 세워서 차근차근 하는 걸 볼 때 뿌듯하고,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도 많이 오시거든요. 근데 우리처럼 빠릿빠릿하지가 않아요. 그분들께 친절한 설명을 해주고 차근차근하게 시간을 가지고 상담을 해주면 많이 감- 고마워합니다. 요즘에는 사람이 별로 필요하지 않다고 하죠. 스마트 시대라고 해서. 그렇지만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에는 은행은 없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이 학교를 졸업하고 취업 준비를 하는 동안에도 계속 필요한 곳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은행 안에 있으면 다양한 직업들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기도 하거든요. 고객들과의 만남으로 지식을 습득할 수도 있고 그 보람을 느낄 수도 있고 나만의 브랜드로 자신만의 고객을 만든다면 은행원이란 직업은 전망은 정말 밝다고 생각합니다. 은행원이 되고 싶어하는 친구들은 국내 국제의 경제의 흐름을 알기 위해서 경제신문을 관심 있게 꾸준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고객을 대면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친절하고 상냥하게 이야기하는 습관들을 길렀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마을진로직업영상기자단 퍼즐팀이었습니다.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